육 일 성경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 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이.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삼, 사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삼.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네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오. 네 부모를 공경하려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육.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칠. 간음하지 말아라. 팔. 도둑질하지 말아라. 구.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십. 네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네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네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하나님 말씀. 사 장 일 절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사 장 이 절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사 장 삼 절 그들을 잡음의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사 장 사 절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사 장 오 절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사 장 육 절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 장 칠 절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사 장 팔 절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사 장 구 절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사 장 십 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사 장 십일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의 시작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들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던 사람들이 많았으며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며 많은 이들이 믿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믿는 사람의 수가 약 오천 명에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활동이 눈에 띄었고 제사장들, 사두개인들, 그리고 성전지기들이 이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하여 다음 날까지 감옥에 가둡니다. 다음 날 유대인 지도자들이 모여 회의를 열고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합니다. 어떤 능력이나 어떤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느냐? 고 물었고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유대인 지도자들과 장로들 앞에서 담대하게 대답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곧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바로 이 사람을 고친 것이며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이름이 주어진 것이 이 이름밖에는 없다. 고 선포합니다. 성전 권력자들은 신성 모독으로 단죄받고 십자가형을 당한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주장을 그들은 받아들일 수 없었다. 사도들은 체포당했고 사도들이 백성을 가르치는 것을 들은 사람 중 많은 사람이 믿었다. 그래서 믿은 사람의 수가 오천 명쯤 되었다. 베드로는 다시 한번 사도들을 대표한다. 그는 산헤드린의 위협적인 분위기에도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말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이고 이로써 예수님이 하신 예언이 성취되었다. 베드로는 그가 받았던 질문을 재진술한다. 재진술을 통해 사태의 본질이 명확해진다. 신문의 대상이 된 사안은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 즉 좋은 일, 유익한 일이다. 걷지 못하던 장애인이 치유받았으니 분명 좋은 일이다. 그를 건강하게 만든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나사렛 예수가 곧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리스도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될 수 없다. 우리 그리고 너희가 구원받을 길도 예수님의 이름뿐이다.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 자아관이 회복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정체성이 새로워지지 않았다면 그는 공회에서 벌벌 떨면서 말도 제대로 못했을 것이다. 공회원들이 인상 깊게 느꼈던 것은 베드로가 선포한 내용만이 아니라 베드로의 담대함이었다. 백성의 지도자들, 장로들, 율법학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것도 체포된 자의 입장에서 담대하게 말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이다. 베드로에게 자신의 무죄 여부는 관심사가 아니었다. 그는 공회를 건축자들에 빗대며 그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경멸하고 무시한 죄인들이라고 일갈한다. 그리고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도 구원받으라고 은근히 도전한다. 위가 곧 기회였던 것이다. 베드로의 메시지는 대제사장을 비롯한 기득권자들을 위협했습니다. 물론 베드로는 성전을 공격하려 한 것이 아니라 동족을 구원하려 했을 뿐이지만 유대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을 체포했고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그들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장애인을 치유한 때가 오후 삼 시였고 그 후 여러 가지 일이 진행되는 동안 날이 저물었습니다. 이때 제사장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사도들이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친 것을 문제 삼아 그들을 체포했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전날 밤에 체포되신 것처럼 사도들도 날이 저물 때 유대교 지도자들에 의해 체포되어 구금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 베드로가 전한 메시지를 듣고 믿는 자가 오천 명이나 되었는데 이는 예수님이 오병이어 이적을 행하셨을 때 함께 먹은 사람들의 숫자와 같습니다. 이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서 박해를 받기도 하지만 세상은 예수님을 닮은 자들을 도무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마태 마가 복음은 예수님이 밤에 잡히시고 대제사장 앞에서 재판을 받으시는 동안 베드로가 그 뜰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다고 기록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밤에 잡히고 날이 새자 대제사장 앞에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대제사장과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했던 것과 같은 질문을 제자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는데 성공했는데 예수님과 똑같은 자 두 명이 다시 나타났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교회의 능력입니다. 세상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할수록 그와 닮은 자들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됩니다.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유대교 지도자들을 향해 증언하는데 그 내용은 솔로몬 행각에서 백성에게 가르친 것의 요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걷지 못하던 자가 걷게 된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한 것이고 대제사장과 성전의 관계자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으나 그분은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그 능력을 발휘하고 계심을 증언했습니다. 그들은 버린 예수님을 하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셔서 구원의 근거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므로 당장 회개해야 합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는데 실패했습니다. 죽이기는 했지만 다시 살아났고 그분을 닮은 자들이 늘어나서 재판하는 자리에서 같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통해 세상 권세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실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도들은 그야말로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기세등등했던 유대교 지도자들도 어찌해야 할 줄 모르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믿음은 세상에서 독선적이고 비타협적이라고 비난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을 주도했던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베드로가 백성에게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백성이 베드로의 말을 믿게 된다면 자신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인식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베드로에게 무슨 권세로 이 일을 행하느냐고 추궁합니다. 베드로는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지 못하던 자가 걷게 되었다고 선언합니다. 제사장과 사두개인들도 이 기적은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살계셔서 제자들을 통해 계속 역사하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하시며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에 예수님의 역사가 나타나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증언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말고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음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이 길이라고 단언합니다.
성도는 성경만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담고 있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진리를 굳게 붙잡고 이 진리를 전하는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해 예수 이름만이 유일한 구원의 이름임을 담대히 선언했습니다. 복음은 논리나 설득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하는 자나 전함을 받는 자나 성령의 감동을 받을 때 죽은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해 복음을 증언하자 믿는 자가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성도는 복음을 전할 때 논리로 설득하거나 논쟁하려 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 진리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영혼들이 그 복음을 듣고 구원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구원의 유일한 이름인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전함으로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야 합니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신앙을 추구한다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 아니라 여러 길 중 하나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원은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을 초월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영역이므로 오직 하나님이 말씀에 계시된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를 깨지기 쉬운 질그릇에 비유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담긴 보배로 인해 어떤 박해에도 버림받지 않고 망하지도 않는다고 말합니다. 본문은 베드로와 요한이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하다가 현장에서 체포되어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 신문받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보배를 담은 질그릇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제사장들과 사두개파 사람들 및 성전 수비대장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가르친 것에 격노해 그들을 체포해 감옥에 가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한이 침해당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 더 분노했을 것입니다. 지금도 복음을 반기지 않는 이들, 심지어 강하게 거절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참된 복음이 있는 곳에는 강한 저항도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혔지만 이미 복음을 듣고 믿은 사람의 수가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백이십여 명이었던 신자가 이제 무수히 많은 무리가 된 것입니다. 비록 사도들이 감옥에 갇혔지만 복음은 더욱 자유로이 풀려냈습니다. 이튿날 산헤드린이 소집되었고 예수님을 신문하고 처형시키는데 앞장섰던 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예수님이 신문받으시던 자리에 사도들도 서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그들도 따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에 그들은 목숨을 부지하려고 스승을 버리고 도망했었고 여종 앞에서 세 번이나 부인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담대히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곤경에 빠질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복음의 증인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고 묻자 베드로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했다고 담대하게 선언합니다. 이처럼 사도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증인이 된 것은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겨운 이유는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구원이 있음을 확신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시편 백십팔 장 이십이 절을 인용해 버림받은 돌이신 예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 주신 유일한 이름이라고 확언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실수를 또다시 범하지 말라고 진심 어린 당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유일한 길임을 담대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박해가 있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입니다. 복음은 단지 좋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큰 저항을 받을 수도 있는 강력한 초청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어떤 고난을 당하더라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를 바랍니다. 이 대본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간결하게 정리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선포하는 모습, 그리고 그들의 신앙 때문에 겪는 갈등과 대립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초대교회가 어떻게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하나님 말씀 요약. 사 장 일 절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요약하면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 사 장 이 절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요약하면 부활의 가르침을 싫어하는 권력자들. 사 장 삼 절 그들을 잡음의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요약하면 사도들의 체포와 오천 명의 믿는 자. 사 장 사 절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요약하면 사도들의 체포와 오천 명의 믿는 자. 사 장 오 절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요약하면 예루살렘에 소집된 산헤드린. 사 장 육 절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요약하면 예루살렘에 소집된 산헤드린.
사 장 칠 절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요약하면 사도들에 대한 신문. 사 장 팔 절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요약하면 사도들에 대한 신문. 사 장 구 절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요약하면 베드로의 답변. 사 장 십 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요약하면 베드로의 답변. 사 장 십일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요약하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님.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요약하면 구원을 주는 유일한 이름. 주님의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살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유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